자신의 몸을 가지고 오신 예수님, 메시지를 담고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그 메시지를 보여주셨습니다. 믿음은 몸으로 예루살렘을 돌파하고 유대를 돌파하고 사마리아를 돌파하고 땅끝까지 몸으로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전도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몸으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몸으로 하는 모든 행동과 얼굴, 눈빛이 바로 메시지입니다. 이것을 저는 무언의 메시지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사울왕은 다윗에게 이렇게 합니다. 내 갑옷을 입고 나가라. 그에 비해서 그 갑옷은 너무 컸어요. 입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갑옷을 안 입기로 결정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내게 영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거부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윗의 메시지는 돌 하나입니다. 이 돌 하나에도 중요한 무언의 메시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돌 두 개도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그래서 단 하나의 돌을 가져갔습니다. 갑옷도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창도 아닙니다. 칼도 아닙니다. 돌 한 개를 가져갔습니다. 그 한 개를 가지고 믿음으로 승리로 무장해서 골리앗 앞에 섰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여러분이 바로 그 돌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몸 하나가 바로 돌입니다. 우리의 몸 하나로 하나님의 전능하시고 위대한 메시지를 우리는 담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어둠과 저주와 세상의 가치관으로 가득한 이곳에서 우리 승리해야 될 다윗과 같은 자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그 돌 하나를 가지고 이 세상으로 나가야 합니다.